로마서의 이 말씀은 전체적으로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론과 실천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가 이론에 해당되는 것이다 라고 한다면 십이 장부터 마지막 십육 장까지는 그 실천에 해당되는 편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 교리, 교리죠. 교리. 결국은 이론은, 예, 이론은 교리를 말하는 것인데 이런 이런 교리가 우리가 믿는 바 교리다라고 했을 때 그것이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예, 우리에게 지적인 어떤 그런 교리, 그런 도전을 던져다 줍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십이 장, 십이 장 일 절 제일 처음에 그러므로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죠. 이 단어가 중요합니다. 이 그러므로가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이러이러이러하고 이러이러한 믿음의 도를 우리가 믿는 바이고 이것이 우리가 알아야 할 교리, 믿음의 도리다라는 거예요. 그걸 알았으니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겠는가라고 하는 것이 이 그러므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십이 장부터 마지막 십육 장까지는 이런 교리를 우리가 믿고 있으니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실천에 해당되어지는 것이 바로 십이 장부터 마지막 십육 장까지. 그리고 오늘 본문 십이 장은 그 실천편의 첫 시작에 해당되어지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로마서는 일 장, 일 장에는 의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의, 의는 이런 것인데, 그런데 이 의에 비추어 볼 때 죄인이더라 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누가 죄인이냐라고 하는 것 볼 때 이방인들, 헬라인들은 죄인이더라, 의가 없더라 라는 걸 이야기합니다. 이 장에 가게 되면 그럼 유대인은 괜찮으냐? 아니더라는 거예요. 유대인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매한가지 죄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삼 장에 가게 되면은 모든 사람이 전부 다 죄를 범했다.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어야 하는가라는 거예요. 일 장에서 이야기했던 그 의, 이 의를, 의를 어떻게 얻을 수 있겠는가라는 겁니다. 의로워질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의에 대하여 한 가지 의를 소개하는 것이 삼 장 끄트머리 부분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하였다. 죄에서 벗어날 수 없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가? 아, 이 의는 우리가 얻고 우리가 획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더라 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나님이 주시는 의가 필요하더라. 우리 속에서 의는 나타날 수 없으니 하나님이 심어주시는 의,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하나님의 의. 그래서 하나님에게로부터 난 한 의가 있는데 그 의가 뭐냐면 믿음으로 난 의다라는 겁니다. 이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의 이야기를 사 장과 오 장에 걸쳐서 합니다. 사 장에서는 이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이 의를 어떻게 얻게 되었는가? 아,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지킴으로 그렇게 해서 의롭게 되어진 게 아니더라. 율법이 있기 이전에 이미 아브라함이 의롭게 되어졌는데 그건 믿음이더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를 의로 여기셨다라고 하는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의 말씀을 인용을 하면서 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한 의를 설명을 합니다. 또 오 장에 가게 되면은 첫사람 아담 그리고 마지막 아담 대표성을 이야기를 하면서 아담이 죄로 말미암아, 어, 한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 되어진 것처럼 한 사람 의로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우리 모두에게 그 의가 덧씌워지게 되었다. 우리 모두가 다 의를 덧입게 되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사 장, 오 장에 걸쳐서 사 장에서는 아브라함의 이야기, 오 장에서는 아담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뭐냐면은 삼 장 끄트머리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는 하나님의 한 의를 설명을 하는 것인데 이것을 소위 전가된 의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의로워지려고 했는데 그게 해당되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할 수 있는 게 없더라는 거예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다 죄 아래 있는데 그럼 우리 속에서 어떤 의를 드러낼 수 없다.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의가 필요하더라. 전가된 의. 그게 사 장과 오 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거를 칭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의롭다고 불러주는 것. 하나님께서 의롭다 인정해 주시는 것. 그래서 칭의 혹은 아니면 의인, 예, 의롭게 인정해 준다. 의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육 장에 가게 되면 육 장, 칠 장, 팔 장의 이야기는 뭐냐면은요. 육 장, 칠 장, 팔 장은 결국은 이제 성화에 관계되어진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의롭다고 하나님으로부터 전가된 의를 얻었을 때 그때 우리가 힘써서 애쓰고 또 이제 그 의를 살아가려고 하는데 근데 그게 제대로 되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예. 그게 육 장의 이야기인데 육 장은 뭐냐면은요. 죄, 예. 죄로부터의 해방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 속에 있는 그 어떤 죄가 짓눌러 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히더라, 고통스럽게 만들더라 라는 겁니다. 칠 장에 가게 되면은요, 율법, 율법의 억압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를 짓누르고 억누르는 것, 예, 죄라는 것이 우리를 짓누르고 억누르고, 그리고 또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역시 마찬가지 우리로 짓누르고 억누르고 하더라는 거예요. 그럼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전가된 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죄는 여전히 우리를 짓누르고 억누르고 율법도 여전히 우리를 짓누르고 억누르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죄로부터 해방이 정말 될 수 있는 건가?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고 함을 받았는데, 인정을 받았는데, 전가된 의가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그런데 정말 이 의를 잘 간직하고 할 수 있겠는가? 근데 왜 나는 괴로우냐? 이 이야기예요. 예, 그것은 뭐냐면 여전히 죄가 우리를 짓누르고 있고, 여전히 이 율법이 또 우리에게 억압을 하고 있고 이렇기 때문이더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된 자로서 이제 정말 기쁘게 행복하게 하나님의 그 의인답게 살아가야 되겠는데 이게 잘 안 되더라는 거예요. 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는 게 그걸 칠, 팔 장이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해방이 되는가? 성령으로 해방되는 거라는 거예요. 예, 성령. 예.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법에서 누가 나를 예, 건져내랴 아, 라고 칠 장에서 하소연을 하고 난 다음에 예, 팔 장에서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면은 사망이나 죽음이나 기품이나 다른 어떤 그 무엇으로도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결코 끊을 수 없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게 팔 장의 결론이죠. 팔 장의 결론인데 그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없는데 그게 무엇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게 보증이 되느냐? 성령으로. 성령으로. 예. 성령으로 우리가 살아간다. 그래서 사실은 육, 칠, 팔 장은 뭐냐면요, 성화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성화. 사 장, 오 장이 전가된 의, 전가된 의라고 한다면, 예, 다시 말하면은 의인, 칭의, 의롭다고 불러주다, 그리고 또 의롭다고 인정해주다. 예, 그 부분이라면 그 다음 우리가 구원을 얻을 때 칭의, 성화, 영화의 단계가 있다고 보통 쉽게 이야기한다고 말씀드렸죠. 그죠? 칭의를 얻은 자로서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과정을 사실은 육, 칠, 팔 장이 이야기합니다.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데, 그런데 여전히 죄가 우리를 짓누르고 있고 율법이 우리를 짓누르고 있고, 예, 이 성화의 삶을 도대체 어떻게 살아갈 건가 라고 했을 때, 예, 이 성화의 삶을 성령으로 살아내는 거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예, 예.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는 바 되느니, 그러니 우리가 일어날 수 있고, 그러니 우리가 이길 수 있고, 그러니 우리가 이 의를 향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삶, 성화의 삶을 끝까지 살아갈 수 있다. 그리고 이 살아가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낼 것이 아무것도 없다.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 친히 지금 간구하고 성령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육, 칠, 팔 장은 예, 사 장 오 장이 전가된 의라고 한다면, 예, 육, 칠, 팔 장은 성령으로 말미암은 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즉 성화의 삶이죠. 이 성화의 삶은 성령으로 말미암은 의를 따라가는 삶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구 장, 십 장, 십일 장은 유대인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유대인은 어떻게 할 거냐? 이방인인 헬라인, 그리고 이방인인 우리 헬라인 이방인들은 그 복음을 알고 예수를 알아가지고 그래서 전가된 의, 그리고 또한 성화의 삶을 향하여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어떤 표대가 주어져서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지만, 그러나 유대인은 여전히 믿음으로 말미암아 난 이 의를 거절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유대인은 쫄딱 망했네. 이것도 이제 끝났네 라는 거죠. 아니 그런데 선택된 민족이라고, 그렇게 또 율법을 가진 그런 민족이라고, 하나님 앞에 선물을 얻었던 민족이라고 그랬는데, 그런데 그 유대인들은 그러면 이게 이, 이, 뭐 용도 폐기냐 뭐 이런 거죠. 예. 근데 아니다. 구 장, 십 장, 십일 장에서 유대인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경륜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유대인들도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얻는 이 일로 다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 그래서 구 장, 십 장, 십일 장에 걸쳐서 유대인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십일 장 제일 마지막에 이스라엘의 구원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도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실 것이다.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이 일은 유대인에게도 이스라엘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교리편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교리에 관한 이야기를 쭉 하고, 오늘 본문 십이 장, 십이 장부터 이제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라고 하는 실천에 관한 이야기를 진행을 합니다. 그게 바로 오늘 일 절, 일 절 제일 처음에 나오는 그러므로 라고 하는 단어의 이야기입니다. 자, 십이 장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그러니까 힘써 살아내어야 한다. 십이 장 제일 마지막 결론이 이거죠. 이십일 절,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우리는 끝끝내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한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선으로 악을 이기는 이 삶을 그냥 나 혼자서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느냐? 아니요. 공동체로서, 교회로서. 혼자서는 선으로 악을 이기기가 굉장히 어렵고 힘들단 말이죠. 예. 그럼 그걸 어떻게 공동체로 해야 한다는 거예요. 공동체. 그래서 여러분 삼 절 이하, 삼 절 이하에 몸된 교회 공동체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이 삼 절 이하에 보면 우리, 우리 한 몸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공동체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 절에 보게 되면은요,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지체 이야기.
또 오 절에 보게 되면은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이 지체는 뭐냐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한 몸 된 공동체, 그 공동체 각각의 지체다라는 거예요. 그런 이 교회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교회를 이루면서 교회가 교회답게 올바로 교회 기능을 감당하고 한 몸을 제대로 세워갈 때 반드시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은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의 또 다른 작은 소제목 별명이 은사장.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이 장을 은사장이라고 그러죠. 은사에 관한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로마서 십이 장도 역시 마찬가지 은사 이야기를 합니다. 왜? 한 몸의 지체, 지체는 각양 각색의 쓰임새가 다 있더란 말이에요. 우리 몸의 지체도 손의 쓰임새가 있고 발의 쓰임새가 있고 있죠, 그죠? 그 지체의 쓰임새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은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은사에 관한 이야기가 육 절이죠. 육 절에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그래서 그 은사가 예언, 섬기는 일, 가르치는 일, 위로하는 일, 구제하는 일, 다스리는 것, 긍휼 베푸는 것 등등등등등등. 그런데 이 모든 은사 사용하는 사용 방법은 뭐다? 구 절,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는데 이 방안이 뭐냐면은요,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에는 거짓이 없다. 사랑에는 이 모든 은사, 이 기능을 제대로 잘 감당하는데 은사 기능의 방편은 사랑이라는 방편을 통해서 은사가 기능을 발휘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하고 똑같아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이 은사를 쭉 설명하고 있다가 제일 마지막 십이 장 제일 마지막 절에 내가 더 큰 은사를 너희에게 소개하겠다. 그러면서 십삼 장 딱 넘어가면은 사랑은 오래 참고 하면서 사랑장이 쭉 나오죠. 예, 이게 뭐냐면은요, 십이 장에 고린도전서 십이 장의 은사를 설명하고 이 은사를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은사 사용 방편에 대하여 십삼 장 이 모든 것들을 사랑으로 감당하고 사랑으로 은사를 발휘를 하라는 거예요. 예, 같은 구조죠. 예. 사랑에는 거짓이 없다. 은사를 쭉 설명하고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은사들이 사랑으로 발휘가 될 때 그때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조금 더 깊이 이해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 존재론적으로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선과 악, 선과 대조되어지는 개념은 악이죠. 선악. 여러분 의와 죄가 대조되는 개념이죠. 그죠? 근데 보통 우리는 말을 붙여서 이야기합니다. 예, 뭐라고 하냐면요, 죄악이라고 그러죠. 죄악. 그죠? 예. 그리고요, 예, 이 의와 선은 한때 묶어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죄악을 이렇게 붙여서 이야기하는데 죄와 악을 사실은 좀 나눌 수 있어요.
분리를 하고 나누게 되면 이게 존재론적으로 어, 이해를 해야 분리가 되어지고 나누어질 수가 있게 되어지는데, 그 죄는 뭐고 악은 뭐냐라는 거예요. 예, 악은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거예요. 어거스틴이 악을 정의를 할 때 선의 결여, 선이 마땅히 있어야 하는데, 그런데 그것이 선이 없는 것, 선하지 못한 것, 선이 빈자리가 되어진 것, 그게 악이라는 거예요. 죄는 뭡니까? 죄는 뭐냐면요, 죄는 결여의 문제가 아니라 방향의 문제입니다. 잘못된 방향이라는 거예요. 하마르티아라고 하는 말이 죄라는 헬라어 단어입니다. 근데 원래 이 무슨 뜻이냐면은요, 과녁을 향하여 화살을 쫙 쏘는데, 그런데 이 화살이 과녁에 명중을 해야 되잖아요. 제대로 박혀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방향이 잘못된 거예요. 과녁에서 벗어난 거예요. 방향이 틀려버린 거예요. 잘못된 방향으로 날아가는 거예요. 그게 죄입니다. 죄. 예. 죄는 방향의 문제예요. 예. 악은 선의 결여입니다. 그럼 최고선은 뭐냐는 거예요. 예. 여러분, 최고선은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최고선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가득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충만히 있어야 되는데, 근데 하나님이 빈 거예요. 선의 하나님이 비워질 수 있느냐? 또 이 문제 가지고 이야기를 하면 이게 또 참 곤란해집니다. 그죠? 예, 더 복잡하고 깊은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뭐 하나님은 온 땅에 충만하시지 않으신 분이 없으셔요. 예, 하나님이 아니 계신 곳이 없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 근데 어떻게 이 하나님이 결여가 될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 예, 그러면 또 다른 어떤 어, 이야기를 좀 더 해야 되겠죠, 그죠? 그냥 그렇게 깊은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결국은 내가 하나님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야 하는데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악입니다. 그게 선의 결여예요. 예, 마땅히 선이 있어야 되는데 선의 결여. 그러니까 선으로부터 멀어진 거죠. 예. 마땅히 하나님 계신 곳에서부터 점점 점점 멀어져 있는 거예요. 이게 악인 거예요. 그만큼 결여되어져 있으니까. 예. 그래서 실제로 선, 이 악 이야기할 때 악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분명한 실체가 있어서 악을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악은요, 언제나 상대적 개념입니다. 상대적 개념. 마땅히 선이 있는데 이 선이 결여되어졌으니까, 선이 빠져버렸으니까, 그게 선에, 선이 빠져있는 이것, 선이 빠져있는 이것, 예, 이것이 이, 이 악인 거예요. 예. 여러분, 하나님 만드신 모든 것은 다 선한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니까. 즉 하나님 만드신 모든 것, 이 세상에 있는 모든 피조된 것은 다 선하단 말이에요. 예. 그럼 이 말은 도대체 무슨 말이냐는 거예요. 이 컵은, 여러분, 컵도 만들어진 거죠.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이 컵은 선합니다.
선한 거예요. 근데 컵 이 자체 그 자체를 선하다, 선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냐 따져 물을 수도 있죠. 그죠? 왜냐하면 그냥 이 물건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가만히 보게 되면 가치의 부분에서 볼 때 가치 중립적인 거예요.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선하게 사용될 수도 있고 악하게 사용될 수도 있잖아요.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칼도 마찬가지잖아요. 칼도 요리를 하는데 사용하게 되면 선하게 사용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칼을 가지고 사람을 해하는데 사용하게 되면 이건 악하게 사용되는 거잖아요. 이건 사실 가치 중립적인 거잖아요. 그런데 칼을 선하다? 칼은 선한 걸까요? 아닌 걸까요? 칼은 선한 겁니다. 컵도 선한 겁니다. 이 종도 선한 겁니다. 마이크도 선한 겁니다. 그럼 이거 뭘 뜻하느냐 말이에요. 가치 중립적인 것이 아니냐? 그 말도 맞아요. 가치 중립적이에요. 사용자에 따라서 선하게 사용될 수도 있고 악하게 사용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선하다고 이야기하느냐? 컵이 선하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무슨 말이냐면 존재 목적이 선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컵을 두셨을 때 그 이유, 있게 하신 목적이 선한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은 선한 거예요. 이 세상에 있는 그 모든 것은 존재 목적이 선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어야 하는 거예요. 선으로 가득 차 있어야 하는 거예요. 선한 목적대로 사용이 되어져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선한 목적대로 사용되지 아니한 선의 결여, 그게 악이라는 거예요. 악. 예. 여러분, 리치먼드 버크라고 하는 사상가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선의 방관은 악의 승리를 꽃피운다. 사실은 이것도요, 어거스틴의 이 정언, 어거스틴의 그 명제로부터 이십 세기에 현대화되어져 있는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선의 결여가 악이다. 악은 선의 결여이다. 마땅히 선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런데 선이 없, 그 자리를 차지하고 기능을 하지 못할 때 이게 악인 거예요. 선의 결여가 악이라는 거죠. 이거를 이십 세기 말로 리치먼드 버크가 다시금 재해석을 해서 이야기한 겁니다. 선의 방관은 악의 승리를 꽃피운다. 선이 마땅히 선의 기능을 감당해야 되는데 결여된 거예요. 방관인 거예요. 그러면 악의 승리가 꽃피워지는 거라는 거죠. 의미가 같은 의미죠. 그죠? 예. 선과 악은 그런 개념이에요. 예. 여러분, 그래서요, 의로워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요, 회개해야 합니다. 잘못된 방향, 잘못된 방향을 하나님을 향한 방향으로 제대로 돌아서는 거예요. 터닝 포인트가 필요하단 말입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죄, 의는요, 회개가 필요한 거예요. 죄에서 의로. 예. 그러나 선과 악의 개념에서는요, 노력이 좀 필요합니다. 이거는 결여의 문제, 결여를 극복해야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거리의 문제라고 그랬죠.
죄와 의가 방향의 문제라면 화살이 제대로 날아가야 되는데 엉뚱한 방향으로 잘못 날아간 거라면 그 방향을 돌이켜 가지고 제대로 된 방향으로 과녁을 향해서 정확한 방향으로 조준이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이게 회개란 말입니다. 예, 이게 죄와 의의 문제예요. 선과 악의 문제는요, 결여의 문제입니다. 이건 거리의 문제라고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이 가까워야 되고 하나님으로 충만해야 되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야 되는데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는 거예요. 멀어져 있는 거. 예. 이게 악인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예. 여기 만약에 하나님이 계시다 그러면은요, 이, 이쪽 마이크에 있는 것과 이쪽 마이크에 있는 것, 예. 상, 상대적인 개념이에요. 예. 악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늘 상대적 개념이라고 그랬죠. 그죠? 여러분, 둘 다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기 때문에 악하긴 하지만, 그러나 이쪽 마이크는 이쪽 마이크보다 좀 더 하나님께 가까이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얘보다는 선한 거예요. 선한 위치에 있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만약에 컵이 여기에 있다 그러면은요, 이 중간 이 마이크는 이것보다는 악한 위치에 있지만, 악이지만 선이 결여되어져 있으니까 선으로부터 멀어져 있는 거예요. 하지만 컵보다는 선한 위치에 있는 거예요. 선과 악의 개념은 그래서 거리의 개념입니다. 선이 얼마나 결여되어졌냐, 그것 자체가 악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최고선은 결국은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예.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 하나님 가까이에 있는 그것, 그게 선인 거예요. 그게 선한 것. 그래서 오늘 여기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 말은 무슨 이야기입니까? 예. 여러분, 사실은요, 십일 장까지는요, 죄와 의에 관한 이야기를 했어요. 죄와 의에 관한 이야기. 그러다가 십삼 장에, 아, 십이 장에 딱 들어오자마자 선악 이야기를 딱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을 얻었잖아요. 증가된 의, 칭의를 얻었잖아요. 칭의뿐만 아니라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데 성령으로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성령으로 우리는 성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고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을 하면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고 응원해 주신단 말입니다. 그럼 우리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는 거예요. 하나님 충만한 삶 살아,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삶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예. 악에게 지지 말고, 무슨 말이냐면은요, 예, 선이 결여되지 말라는 거예요. 끝까지 선을 향하여서, 예, 하나님을 향하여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충만한 삶, 하나님으로 가득 찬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지금 이거는 여러분 이미 우리가 죄의 문제는 다 해결되어졌어요. 의가 증가되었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을 해 주셨잖아요. 믿음으로 인정을, 믿음으로 의인을 해주셨단 말입니다. 의롭다고. 우리는 이미 의로워진 자예요. 더 이상 죄와 사망의 법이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성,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다. 성령께서 그 성령의 법이 우리를 해방하였어요. 예. 죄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럼 우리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이젠 이건 죄의 문제냐 의의 문제냐 이게 아니고요. 하나님으로 가득 찬 삶을 살아가느냐, 아니면 하나님이 아 어느 순간 내 속에 하나님이 없다. 얼마나 공허한 삶이 됩니까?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곁에 있어야 되고 하나님 가까이에 있어야 되고 하나님과 밀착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예. 여러분, 그게 충만한 삶이고 그게 행복한 삶입니다. 그리고 그게 교회로서의 삶입니다. 그래서 예, 조금 조금 세심하게 살펴서 읽으면 이 눈치가 딱 끌어져야 돼요. 아니 십일 장까지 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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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하다가 왜 갑자기 십이 장에서 뜬금없이 선악 선악 이야기 왜 갑자기 툭 던져지는 거지? 개념이 약간 다른 거예요. 이제는 더 이상 죄냐 의냐 이 문제 이건 끝! 끝났다는 거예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작동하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죄, 죄인의 길 걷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의롭다고 인정해 준 삶이에요. 하나님이 의롭다고 인정해 준 그 삶을 제대로 한번 살아보려면 어떻게 해야 하겠냐. 그러니 이제는 하나님으로 충만한 삶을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으로 충만하고 하나님 곁에 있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 그게 뭐냐면은요, 예, 교회로서의 삶, 공동체로서의 삶. 그리고 그 공동체가 공동체 기능을 잘 발휘를 할 때 그 필요한 것이 뭐냐면은 은사. 이 은사를 어떻게 잘 사용할 수 있겠는가? 이건 사랑으로. 사랑으로 이 은사가 제대로 작동이 되어질 때 교회의 공동체적 기능이 온전히 순탄하게 잘 진행되어질 수 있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는 삶, 다시 말하면 하나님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 그런 삶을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광가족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우리 성광가족이 되십시다. 사랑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습니다. 사랑으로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사용을 할 때 우리는 선으로 악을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나 홀로가 아니라 한 몸의 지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한 지체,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는 한 몸을 이루는 지체, 공동체로 우리를 부르셨고 그 가운데서 선으로 악을 이기도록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오늘도 선으로 악을 이기는 하나님 나라 교회의 한 몸의 온전한 지체 되는 우리 성광 가족들이 되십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죄냐 의냐가 아니라 얼마나 하나님을 드러내느냐, 바로 그것이 이, 상, 이 세상에서 우리의 삶의 흔적들이요 또한 우리의 삶을 이유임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광 가족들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중단되지 않게 하시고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우리 성광 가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으로 충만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에 있고 그러기 위해 사랑으로 은사를 사용하는 우리 성광 가족들, 교회 공동체, 하나님 나라의 한 몸의 지체인 우리 성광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치유, 회복케 하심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광 가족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